안녕하세요. 전 홍보대사 알림이 안소희입니다. 오늘은 저의 브이로그를 남겨보려고 하는데요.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너무 답답해서 날씨가 좋길래 카페에서 친구들을 만나기로 했답니다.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오늘 카페에 모여서 친구들과 뭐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왓츠인 마이 백처럼 왓츠인 마이 펜슬케이스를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친구 일이 소개를 해준대요.
네, 이거는 제 필통이고요. 네, 원래는 제가 학교 다닐 때 귀찮아서 이 펜 하나만 들고 다니는데요. 소희가 찍자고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꾸려와 봤습니다.
아, 제일 잘 쓴 템은 뭐야?
어, 이 시국에 맞지 않지만 제가 한때 가장 많이 썼던 펜인데요. 색깔이 예뻐서 많이 썼었고 지금은 조금 시국에 맞지 않기 때문에 이 모나미를 가장 즐겨 쓰고 있답니다.
이거는 제 당근 필통이랍니다. 안에 들어있는 필기구입니다. 은근 많이 들어가죠? 여기서 거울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 거울은 일 학년 때 룸메한테 받은 건데 이렇게 필통 안에 넣어, 넣고 다니면서 강의 들을 때 이렇게 몰래 거울을 볼 때 쓴답니다. 아무튼 이거 좋아요. 거울 들고 다니는 거.
그러면 안소희 씨는 여기서 제일 잘 쓴 템이 뭔가요?
저는 이 세 개를 뽑고 싶은데요. 이거는 하나 여덟 개에 천 원으로 다이소에서 파는 건데 은근 되게 좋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다이소에 가서 한번 구매해보세요. 이제 친구 이가 필통을 소개해준대요.
이제 제 필통을 소개해드릴게요. 제 필통 너무 예쁘죠?
네, 너무 예뻐요.
저는 유교과라서 그림을 그릴 때가 많은데 여기 있는 그림들을 참고할 때가 정말 많아요. 짠! 제 필통 아닌데요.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템은 이 바른의 풀테이프예요. 이 바른의 풀테이프는 말 그대로 풀테이프인데요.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이건 수정 테이프처럼 이렇게 찌 해서 이렇게 하면 아주 끈끈하게 잘 붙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거는 리필도 이렇게 가능해서 따로 구매하셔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.
음, 좋네요.
이제 안녕!